어쩌라고. 그 핑계 누가 듣고 싶어요, 결론적으로. 내가 선택해서 난 여기 있는 거고, 여러분들 역시도 본인들이 딱 내 현재 당신의 모습, 이건 당신이 만들었어요. 게임처럼 캐릭터 만들어낸 거. 마음에 안 들면 어떻게 해요? 당신 나무가 아니에요. 움직일 수 있잖아요. 바꾸면 돼요. 끝.
되게 멋있게 아무리 말로 포장해봤자 결국에는 그냥 딱 하나예요. 생각을 많이 하는 것보다 위험한 게 없어요. 그냥 해야 돼요. 나는 그걸 되게 좋아해요. 그냥 하는 거. 저도 고민했던 시간이 있었고 뭐 망설였던 시간이 있었는데 배운 건 뭐냐면 그 시간을 줄일수록 잘 될 확률이 높아요.
스윙스가 가장 자주 들었던 말이 뭐냐면 너 뭔데 이렇게 그 근거 없이 자기를 믿냐 이랬어요. 근자감이란 말 있잖아요. 근거 없는 자신감 맞죠? 그럼 자신감이 뭔데? 나를 믿는 마음, 나를 믿는 건데 왜 근거가 있어요? 미디어에서 저를 어떻게 표현하는지 저도 대충 알지만 내가 알 바가 아니에요. 난 더 이상 두렵진 않아요. 메인스트림에서 전달하는 메시지들을 다 믿었다면 내가 여기 서 있었을까요? 절대요. 내가 그들이 정한 미로 살고 있어요? No. 내가 어느 막 집안이 센 사람이요? No. 우리 아버지는 미국에서 청소를 많이 하셨고 우리 어머니는 세탁소에서 많이 일하셨어요. 난 그분들이 세상에서 제일 자랑스러워요. 난 어떡할 거냐고? 한국 힙합 씬에서 제일 큰 인물 될 거야. 이게 내 꿈이 됐어요. 너는 왜 안 돼? 될 수 있어요. 그냥이란 말이 진짜 멋있다니까. 근거 없이 자기를 믿고 여러분들의 권리, 자격, 그건 내가 만든 거야. 어떻게? 그냥. 저스트.
무조건 나를 믿는 마음. 자신감은 무조건 그렇게 해야 돼요. 조건 없이 가는 게 최고로 좋아요. 처음에는. 하지만 그것만 갖고 가면 안 돼. 계속 나를 좋아하려면 자존감도 곧게 딱 서야 돼요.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해요? 계속 행동들을 해야 돼요. 무슨 행동? 이런 습관들을 만들어야 돼요. 이런 버릇들이 계속 생겨요.